오늘 승리한 소감 좀 들려주세요.
오늘 일단 좀 초반에 안 풀렸는데 <laughs> 그래도 저희가 잘 이겨내고 잘해서 이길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
공기청정기의 주인공 직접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까 부딪혔는데 다들 깜짝 놀랐어요.
281번,
괜찮아요?
네, 저는 아프다고 생각했는데 멍도 안 들고 괜찮아요.
281, 281번입니다. 어디 계시죠?
올해 박정아 선수가 다 좋아졌다고 그러는데 본인은 좀 좋아진 걸 느낍니까?
저기 맞아요? 281입니다.
다들 좋아졌다고 해주셔서 <laughs> 감사하고, 그리고 효이 언니가 토스를 너무 잘해줘서 제가 좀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281번. 아, 여기 계신 거죠? 네, 우리 어머니. 네, 아, 저기 뒤쪽에서 가장 안 보이는
지금 너무 진솔하지 못한 인터뷰 아닙니까?
언니도 리시브를 너무 잘해서 제가 더 잘할 수 있나 봐요.
뒤쪽에서 열심히 응원하신 결과 281번
<laughs>
7시 경기예요.
공기청정기.
지금 딱 배고플 타이밍인데 지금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은?
저기는 높은 공기거든요. 공기청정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
사실 지금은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별로 배가 안 고파요.
그렇습니다.
자, 이제 29경기 남았어요.
저희 스태프분이 번호를 확인해서
29경기 각오!
화이팅!
화이팅!
맞으면.
네, 저희가 홈 개막전 이긴 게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뜻깊고 일단은 너무 기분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몸 상태가 완벽히 안 돌아왔어도 돌아왔다고 말하는 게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그만큼 제가 보여드려야 할 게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 혜진이가 이제 조금 처음으로 주전 세터 들어옴으로써 조금 힘든 그것도 있긴 하겠지만 저희가 서로 다 도와주면서 하면은 경기 잘 풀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을 많이 하면서 도와주자라는 걸 해서 그게 경기로 보여줬던 것 같아요. 네, 지금 이런 이 열기를 갖고 끝까지 좋은 승리를 많이 해서 팬들께 좋은 뭐라 해야 될까요? <laughs> 많은 승리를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좀 다른 팀보다 저희가 도공한테 좀 이기려는 그 마음이 더 커서 오늘 승리해가지고 좀 많이 좋아요. 네.
오늘 정말 굉장한 수비를 보여줬어요. 막 주궁 다 살렸는데 <laughs> 오늘 뭐 평소보다 조금 더 몸 상태가 좀 가벼웠을까요?
아니요, 저기 그냥 이게 볼이 오는 눈이 보여, 그게 볼 오는 길이 보였고요. 우리 선수들이 하나 올리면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칭찬해주니까 거기에 더 자신감 얻었고 한 것 같아요, 제가.
지난 시즌 복귀해서 수비 1위를 했어요.
네. <laughs>
오지영의 진가가 이제 발휘되는 것 같습니까?
아니요, 아직 저는 리베로 이렇게 선수들끼리 하는 얘기가 있는데 리베로들끼리 제가 이제 한 살 먹었다 하거든요. 이제 아직 더 다른 리베로들한테 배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직은 많이 부족하죠, 제가. 예.
실제 나이는 좀 많이 먹지 않나요?
예, 많이 먹었는데 리베로들이랑 제가 제일
<laughs>
안녕.